만약에 리버풀이 이삭 데려오면서 이번 이적 시장 마무리한다? 보드진 뭐 한 근 오 년 동안 까방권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보다 영입을 탄탄하게 잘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. 뭐 에프엠에서 트래블하기 직전 시즌에 영입하는 그런 느낌 나잖아요. 비르츠랑 이삭을 한 시즌에 데려오는 건 약간 게임 같은 일에서만 일어나는 일인데 그만큼 어렵다는 겁니다, 난이도가. 그래서 이삭 상황을 정리하자면 일단은 리버풀 입장에서는 이삭 데려오는 게 난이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뉴캐슬이 스탠스가 계속 일정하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큰 돈이 얘기가 나왔을 때 뉴캐슬이 어? 이거는 좀 들어볼 만한데 이런 느낌이 아예 아니잖아. 진짜 단호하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안 판다는 팀, 그러니까 매물이 아닌데 매물화를 시키는 작업 자체가 상당히 난이도가 높죠. 그러니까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할 수도 있죠. 근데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 뉴캐슬은 지금 아니면 이 정도로 비싼 가격을 못 받는다. 그것도 맞는 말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건 뉴캐슬은 그렇게 안 팔아도 된다는 마인드여 버리면 뭐 이삭이 진짜 깽판 치지 않는 이상 데려올 수가 없는 거죠. 어 그래, 우리 비싸게 안 팔아도 돼. 그냥 우리는 지금 내년에 챔스도 나가니까 일 년 더 쓸 거야. 이렇게 해버리면 애초에 의미 없는 가정이 돼버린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일 년 뒤에 뭐 리버풀이 다시 컨택을 한다 이랬을 경우에는 또 여러 가지 변수가 존재를 합니다. 일단 첫 번째, 이삭의 폼이 떨어질 수 있겠죠. 이랬을 때는 또 리버풀 입장에서도 아, 높은 가격은 못 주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, 또 리버풀이 관심을 접을 수도 있겠죠. 저는 약간 이런 예시 들어보고 싶은데, 리버풀이 흐라벤베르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기 전에는 육 번 자리를 계속 찾아야 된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리버풀이 자기들 안에서 해법을 찾아서 흐라벤베르를 육 번 자리에서 빵 터트리다 보니까 그 뒤에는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는 안 찾아도 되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. 그래서 이 일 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되게 길다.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다. 그래서 매물을 일 년 뒤에까지 생각하는 거는 또 그때 가봐야 아는 그런 얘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또 일 년 사이에 이삭이 아 진짜 뉴캐슬에 대한 충성심이 더 가득 차고 구단한테 뭐 감동을 먹거나 아니면 재계약 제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재계약을 박을 수도 있겠죠. 실제로 이제 뉴캐슬 쪽에서 얘기 나오는 거는 뉴캐슬도 주급적인 측면 이삭이 불만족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뉴캐슬 역사상 최고의 주급 제안 예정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삭이 나가고 싶어 하면 거래 가능한 거 아닌가요? 그러면 그래도 가능성이 조금은 늘어나겠죠. 근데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두 가지에서 오케이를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. 이삭 오케이, 뉴캐슬 오케이. 근데 뉴캐슬 오케이를 어떻게 시킬 거냐는 거죠. 리버풀이 그거를 압박할 카드가 있느냐, 이게 이제 리버풀한테는 고민거리가 되겠죠. 뭐 그동안 리버풀이 해왔던 거 보면은 이제 작은 가능성으로는 얘기가 잘 안 나오긴 하거든요. 리버풀 이적 시장은 좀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. 그래서 또 리버풀 입장에서도 무언가 준비하고 있는 카드는 있으니까 갑자기 또 일제히 이삭 얘기가 나온 것 같긴 한데, 지금 뭐 한 시간 전에 올라왔던 온스테인 얘기로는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삭도 관심이 있는데 이삭 안 되면 뭐 에키티케로 돌릴 거다. 그리고 로마노 같은 사람도 얘기하기를 이제 리버풀은 에키티케 쪽도 계속해서 컨택하고 있다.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. 일단은 two track으로 계속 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. 협상 테이블을 열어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삭 not for sale에서 바뀐 건가요? 아닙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천칠십 년에도 not for sale 할 것 같아요. 이삭. 뉴캐슬 입장에서는 팔 이유가 너무 없어서, 루이스 디아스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루이스 디아스는 계속해서 뭐 바르셀로나, 바이에른 뮌헨 이쪽에서 실제로 콜이 오다 보니까 나갈 가능성이 높은 매물이라고 봐야겠죠. 그리고 최근에 좀 민심을 잃는 그런 사건도 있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리버풀도 지금 공격수 한 명 한 명이 아쉬운 상황은 맞긴 해요. 공격수 자리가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라서, 이게 거의 몇 달 전만 해도 키에사를 정리해야 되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. 그런데 오히려 키에사 쪽 얘기는 잠잠하고 루이스 디아스가 이제 매각 대상이 되고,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상황이 빠르게 빠르게 변하는 것 같아요. 일단 리버풀이 만약에 이삭 데려왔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와, 말이 안 됩니다. 그거는 벨붕이에요. 일단 리버풀이 특공대 역습하잖아요. 근데 이제 여태까지는 특공대 역습의 마무리를 뭐 다르윈 누네스가 했다면 그걸 이제 이삭이 하는 거잖아요. 파괴력은 너무 엄청날 것 같고, 그리고 그 특공대 역습에서 뒤에서 패스를 뿌리는 선수가 누구다? 비르츠다. 일단은 말이 안 되죠. 뭐 유럽 최고의 공격 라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주 강력한, 약간은 뭐 게임에서나 가능한 그런 공격 라인을 갖게 될 것 같은데, 리버풀도 자신 스쿼드를 그렇게 만들고 싶겠죠. 살라, 반다이크 이 년 재계약도 박았으니까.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추가된 선수들이 없이 리그 우승을 했다는 게 좀 무서운 거죠. 그리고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비르츠가 지금 리버풀에 와 있다는 거, 이게 가장 큰 호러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리버풀 뭐 다음 시즌에, 그러니까 이십육, 이십칠 시즌에 셔터 내리나요? 이번 이적 시장 왜 이렇게 폭주하지? <laughs> 비르츠가 못할 가능성은 없을까요? 없진 않죠. 근데 낮죠. 확률이 낮지 않을까요? 못할 수도 있죠.
근데 뭐 확률 자체로 따지면 낮은 편이라고 봐야겠죠. 워낙 보여준 게 엄청난 선수다 보니까. 그리고 또 부상이 생기면서 내지는 경기에 뛸 정도는 되지만 몸을 불편하게 만드는 잔부상이 있을 수도 있죠. 또 그거를 안고 뛴다고 했을 때는 퍼포먼스에 영향이 갈 수도 있으니까 가능성은 여러 가지가 있죠. 그럼에도 비르츠는 잘할 확률이 매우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축찍먹이 잘할 거라고 하면 망할 것 같음. 아니 뭐 비르츠를 지금 시점에 못한다는 것도 웃기잖아요. 진지하게 음, 잘할 것 같아요 저는. <laughs> 근데 저는 뭐 여러 가지 다 따지더라도 리버풀에서 가장 센 게 누구냐? 저는 감독이라 생각해요. 네, 지난 시즌 슬롯한테 충격을 많이 먹어서 슬롯이라는 감독이 버티고 있는 한 강함은 유지될 것 같다. 제일 카드가 저는 슬롯이라고 생각하고, 뭐 비르츠가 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살라 반다이크 중요성 매우 높고요. 일, 이, 삼 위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탑삼 중요한 사람들 따지면 슬롯, 살라, 반다이크, 그 다음에 이제 뭐 영입생들, 뭐 맥알리스터, 흐라벤베르 이런 걸로 쭉 내려갈 것 같고, 여전히 저는 살라 반다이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소보슬라이는 좀 애매해질 수 있죠. 소보슬라이를 똑같이 공격형 미드필더로 분류한다고 봤을 때는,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소보슬라이가 비르츠를 밀어내고 주전을 차지할 것 같진 않거든요. 아니면 소보슬라이에게 가능성은 이제 리버풀이 톱 영입에 실패를 해가지고 지금 스쿼드를 유지한 채로 간다고 했을 때는 비르츠를 뭐 제로톱처럼 활용하면서 소보슬라이를 그 아래 공격형 미드필더로 활용하는 그런 느낌으로 갔을 때는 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소보슬라이가 그 사이를 메꿔주는 건 되게 잘하기 때문에 저는 지난 시즌에 소보슬라이가 없을 때 역체감 된다는 느낌 좀 많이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뛴다는 거 자체는 어떻게 보면 스탯으로 기록되지가 않고 하이라이트에는 담기지 않는 부분들이잖아요. 그런데 풀 경기를 보면 경기력적으로는 영향을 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소보슬라이가 있을 때와 없을 때 그 전환에서의 숫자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뭐 그런 것들은 저는 느껴졌던 게 있어서 뭐 이제 깡 붙는 전환 싸움 이럴 때는 또 소보슬라이의 역할이 있긴 할 거다. 만약에 비르츠가 그런 트랜지션까지 감당할 체력까지 지금 보유한 상태라면 무적이죠. 그 체력, 게다가 이제 비르츠가 가지고 있는 뇌, 뭐 playmaking 능력 합해진 거니까 그런 말 그대로 그냥 소보슬라이에서 업그레이드된 거잖아요. 비르츠가 어떻게 될지를 봐야지. 만약에 뚜껑을 딱 까봤는데 어 리버풀이 압박 강도 그리고 선수들한테 요구하는 체력 수준이 너무 높아서 막 비르츠가 거기서 체력을 쓰느라 이제 본업 때 체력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또 비르츠가 레버쿠젠이 아닌 팀에서 뛸 때는 또 보긴 해야 될 겁니다. 소보슬라이 실력적으로 부족한 점이 뭔가요? 저는 자신감이 가장 크다고 봐요. 어, 위르겐 클롭 때 이십삼, 이십사 때 살라, 아놀드 사이를 이어줬을 때 그 우짤라로 나왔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전반기 때 소보슬라이 되게 좋았거든요. 그리고 좀 시원시원하고 안 되면 어때? 막 이런 느낌이 들었다면 이십사, 이십오 때는 누가 이렇게 압박을 가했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위축된 느낌이 들었어. 근데 소보슬라이 냉정하게 봤을 때 빠따는 좋잖아요. 슈팅각 있는데도 슈팅 안 차고 좀 양보하려는 그런 모습들도 있고 이래가지고, 물론 뭐 세세하게 보면은 플레이적인 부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것도 있다고 봐요. 심리적인 문제? 근데 우리는 경기장 안에서의 모습만 보기 때문에 심리는 잘 모르잖아요. 솔직히 심리는 동료들도 잘 모를 수 있어요. 자기가 표현 안 하면 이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진짜 본인만 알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갑자기 막 폼이 오르는 선수들 중에 그런 심리적인 부분이 해결되면서 쫙 나오는 선수들 있잖아요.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. 심리적인 게 풀리면서 자신감이 생기면서 슈팅을 더 많이 때리게 되고, 그렇게 슈팅을 많이 때리는 걸 경우의 수로 이용하면서 뭐 드리블을 칠 수도 있고, 뭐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심리적인 부분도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